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병원 정신건강의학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건석입니다.
조현병의 발병 원인과 증상.
네, 조현병은 그 과거에는 정신분열병으로 불렸으나 편견과 낙인을 줄이기 위한 작업 중의 하나로 이천십일 년에 조현병으로 개정이 되었습니다. 조현이라고 하는 말은 현을 고르다, 줄을 고르다라는 말의 뜻으로 거문고나 바이올린의 현처럼 연결되어져 있는 우리의 뇌신경 구조가 잘 조율이 되지 않아서 생긴다라고 하는 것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환자분들에게 나타나는 증상들로는 정신적 혼란스러움과 뭐 예민함 이와 같은 증상들로 나타날 수 있게 됩니다. 조현병은 주요 정신질환 중에 하나로 현실을 구별하는 능력이 저하되는 질환입니다. 주요 증상들로는 망상과 환각, 음성 증상, 와해된 언어와 행동들이 있습니다. 대개 발생하는 것은 이십오 세 이전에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증상은 평생 개인의 사회활동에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뇌의 생물학적 취약성이나 도파민을 포함한 신경 전달 물질의 전달 불균형, 뭐 심리 사회적 요인 등이 여러 가지 병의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긴 한데요. 하나의 원인만으로 지목이 되진 않습니다. 어, 증상과 치료에 대한 반응, 경과 역시 매우 다양한 질환입니다.
발병 연령과 성 차이가 있나요?
성별에 따른 유병률의 차이는 없으나 주로 발병되는 연령의 차이는 있습니다. 대개 십오 세부터 삼십오 세 사이에 주로 발병을 하게 되고 남성보다는 여성에서 보다 젊은 나이에서 발생을 하게 됩니다. 남성의 경우에는 대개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 중반에 발생을 하게 되고 여성의 경우에는 이십 대 초반쯤 시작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성의 경우에는 중년기에 발병률이 다시 증가를 하기도 합니다.
진단 프로세스와 치료 방법.
네, 조현병의 주요 증상인 망상이나 환각, 와해된 언어, 와해된 행동, 음성 증상 등의 두 가지 이상의 증상이 일 개월 이상 지속되는 것을 먼저 확인합니다. 그리고 전구기 증상이나 잔여 증상들을 포함하는 증상들이 육 개월 이상 지속이 되는 경우에 진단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초기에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혈액학적 검사나 소변 검사, 뇌영상학적 검사, 뇌파 검사 등을 시행하긴 하지만 이러한 검사들은 대개 타 질환으로 인하여 증상이 발생하였을 가능성을 확인하기 위한 것입니다. 초기 진단을 위한 과정에서는 해당 검사들은 충분하게 모두 시행하여 보는 것이 좋습니다. 조현병 환자의 치료에 있어서 약물 치료는 매우 필수적입니다. 조현병의 원인 중에 하나로는 신경생물학적으로 도파민을 비롯한 신경전달물질의 불균형을 원인으로 지목하고 있는데요. 이를 조절하기 위해서는 항정신병 약물을 사용하게 되며 이러한 약물들을 환청과 망상 등의 양성 증상들의 조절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그 외 증상들에 따라서 항우울제나 항불안제 등의 약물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조현병 치료에 사용되는 약물들의 효과, 부작용, 장기적인 효과 등에 대해 알려주세요.
네, 조현병 치료에 있어서 사용하는 가장 중요한 치료 약물들로는 항정신병 약물들이 있습니다. 항정신병 약물에는 수십 종이 있는데 이러한 것들은 다시 정형 항정신병 약물과 비정형 항정신병 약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사실 모든 항정신병 약물은 조현병 증상과 밀접한 관련을 가지는 것으로 알려진 도파민이라고 하는 신경 전달 물질의 활동을 차단하는 것을 통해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약물들은 특히 환청이나 망상 등의 증상의 치료에 효과적입니다. 항정신병 약물을 사용하였을 때 가장 흔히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들로는 추체 외록의 부작용으로 이는 몸이 떨리거나 붓거나 불안하거나 초조함 등의 증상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 외에는 항콜린성 부작용으로 입마름, 변비, 체중 증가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작용들은 대개 약제의 특성에 따라 다르게 나타납니다.
조현병으로 나타나는 다양한 특징적인 증상과 치료 방법의 차이가 있나요?
남들에게 없는 현상이 나타나는 것을 양성 증상이라고 하는데 환청이나 망상 등의 증상을 뜻합니다. 이는 약물 치료를 효과적으로 조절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남들에게 있어야 하는 것이 없는 것을 음성 증상이라고 하는데 사회성이 없거나 잘 씻지 않으려고 하거나 의욕이 없거나 정서적 둔마 등의 증상이 있는데요. 이러한 것들은 약물 치료에서 상대적으로 효과가 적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정신사회적 재활 등을 통하여서 일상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교육을 하게 되고 실천할 수 있도록 하는 치료를 병행하게 됩니다.
조현병 환자들이 신체 건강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환자분들의 경우에 음성 증상으로 인해서 활동이 적어질 수도 있고요. 일부 약물의 경우에는 대사증후군이라고 하는 성인병의 발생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우선적으로는 체중의 조절이 중요하고 균형 잡힌 식사와 운동을 통하여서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조현병 재발을 예방하고 환자 스스로를 돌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주세요.
조기에 발견하여서 적절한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증상에 대한 예방을 위하여서 약물 치료를 유지하고 이를 의료진과 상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실 누군가가 잘못해서 생기는 병은 전혀 아니므로 병에 대해서 인정하고 도움을 받을 부분들에 대해선 충분히 받고 스스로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하며 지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조현병 환자들이 경험하는 사회적 인식과 편견에 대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뉴스나 매체에서는 위험한 상태에서의 사건, 사고에 대한 것들이 주로 보도되고 있어서 매우 안타깝습니다. 적절한 치료를 받게 되면 오히려 조현병 환자의 위험성은 오히려 일반인보다 낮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팔을 다칠 수도 있고 다리를 다칠 수도 있습니다. 원치 않게 어떤 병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조현병 역시 그러한 질병 중에 하나로 이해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리를 다친 경우에는 다리를 다친 부분을 제외하고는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조현병도 그러한 시각으로 질병을 받아들이고 이웃으로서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